응? 뭐라고 했어? 아, <laughs> 미안. 이거 보느라 잠깐 정신 팔려서 방금 못 들었어. 응? 응, 미안. 잠시만. 금방 끌게. 응. 충전기 그쪽에 있어? Thank you. 근데 무슨 얘기 했었어? 응? 아까 무슨 얘기했잖아. 혹시 화났어? 아닌데. 화난 거 같은데. 혹시 아까 뭐라고 중요한 얘기했던 거야? 아, 그런 거면 진짜 미안. 음, 나 아까 핸드폰 하던 건 별 중요한 것도 아닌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느라. 그냥 <laughs> 뜨는 거 보고 보고 그러느라 그랬지. 미안. 앞으로 안 그럴게. 진짜. 뭐라고 했었어? 아, 말해주라. 미안해. 내가 진짜로. 응? 아, 진짜 말 안 해줄 거야? 아, 진짜 쪼잔하게. 진짜로 말 안 해주려고?
<laughs> 아이, 화 풀어. 미안해, 진짜로. 나 같아도 기분 나쁠 것 같아. 미안. 응? 나 반성 중. 완전 반성 중. 응? 아, 그래? 그럼 나도 이제 삐졌어. 응. 아, 삐졌다니까. 나는 못 삐져? 너도 막 삐지면서? 응. 네가 별것도 아닌 걸로 날 막 소외시켰잖아. 무슨 얘기한 건지 그거 말해주는 게 뭐 그렇게 어렵다고. 내가 미안하다고 하고 왜 그랬는지 말도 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? 그니까. 그러면 말해봐. 아까 무슨 얘기했던 건데 그래. 얘기 좀 못 듣는다든지 그런 사소한 거 잘 신경 쓰지도 않잖아. 대체 뭔데 그러냐고. 무슨 일 생겼어? 내가 그거 못 들은 거야? 하, 뭐든 괜찮으니까. 그러니까 그냥 얘기를 해보라니까 그러네. 답답하게 진짜. 응, 뭐든. 새삼스럽게 그런다, 진짜. 우리가 뭐 못할 말이 뭐 있는데? 어? 나한테 비밀도 생겼어? 서운할 준비 해야 돼? 하, 진짜. 몇 번을 물어. 응, 그래. 진짜 뭐든 괜찮다니까. 뭔데 진짜로? 응.
아, 어? 아, 아니, 좀 당황해서. 그니까 지금, 음, 너 살쪘냐고 진심으로, 음, 물은 거야? 아니, 뭐 그게 그렇게 심각한 일이라고 그렇게 무게를 잡고. 아, 알겠어. 뭐라고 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. 무섭게 구네, 진짜. 아, 살쪘냐고? 갑자기 말이지. 뭐, 누가 뭐라고 그래?